두 마리만 나왔어. 그때 처음에 한 번은 우연히
먹성비입니다. 날씨가 우중충합니다. 지금은 버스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우중충한 날씨 어딜 가느냐? 그 유명하고도 유명한 쿠우쿠우에 가고 있습니다. 쿠우쿠우는 보통 스시 부페로 알려져 있는데 스시 말고도 매우 다양한 음식이 많이 있죠. 없는 게 없을 정도로 메뉴가 많고 다양합니다. 그래서 먹고는 싶은데 그 많은 것들을 먹으면 살이 왕창 찔까봐 걱정들을 많이 하죠. 특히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주적 같은 존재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흔히 부페라고 하면 절제 못하고 많이 먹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꼭 그렇진 않습니다. 부페에서 얼마나 먹느냐보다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인지하면 됩니다. 이것만 알고 접근한다면 각자 알아서 골라 먹을 수 있는 부페가 얼마나 맛있고 얼마나 다이어트 식단에 도움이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내렸습니다. 지하철역으로 들어가고요. 홈플러스도 통과합니다. 긴 통로를 거쳐 지하 1층으로 올라가면 드디어 쿠우쿠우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아직 11시가 안 된 시각인데 웨이팅이 좀 있습니다. 평일 오전인데 꽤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잠시 뒤 때가 되어 우르르 들어갑니다. 첫 번째로 야채에 눈이 갑니다. 다이어트에서 칼로리 개념은 구시대적 유물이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혈당 관리 다이어트가 대세입니다. 혈당을 될 수 있는 대로 적게 천천히 올리면서 인슐린 분비를 완화시키는 게 주요 포인트입니다. 그러려면 일단 야채, 즉 식이섬유를 먼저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이섬유, 즉 셀룰로스는 소화가 천천히 되게끔 해서 혈당을 느리게 올리고 배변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야채로 이루어진 샐러드를 담습니다. 요즘 다이어트 웰빙 시대라 야채와 샐러드의 종류도 다양합니다. 첫 번째 접시입니다. 풀들 천지고요. 약간의 소스와 단백질은 허용합니다. 풀은 역시 생명력에 도움이 되는 느낌을 줍니다. 건강도 건강이지만 맛있어요. 피자들이 눈에 들어오지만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몸에 하등 도움 안 되는 피, 떡, 튀중, 피자는 무조건 피합니다. 다시 한번 야채를 담습니다. 한 접시만으로는 야채 충전이 충분치 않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접시입니다. 샐러드도 맛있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이번엔 좀 더 업그레이드된 식이섬유들입니다. 약간의 소스, 단백질, 아주 조금의 탄수화물입니다. 맛을 더해가면서 천천히 조금씩 빌드업 해나갑니다. 야채로 속을 달래고 출동합니다. 하등 도움되는 것 없는 피, 떡, 튀중, 튀김들이 있습니다. 무조건 그냥 지나칩니다. 우리가 흔히 먹고 사는 정크푸드 중 햄버거, 탄단지 비율 좋습니다. 치킨, 탄단지 비율 좋습니다. 그런데 피자, 떡볶이, 튀김은 탄수화물 폭탄에 몸에 좋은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좋은 거라고는 도파민 분비 측면인데 저는 그걸 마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순간의 즐거움이 결국 몸을 망치죠. 절대적으로 피합니다. 이것들 말고도 세상에는 맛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단백질과 좋은 지방으로 눈을 돌립니다. 우선 해산물입니다. 해산물은 양질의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 혈당을 느리게 올리는 것뿐 아니라 심장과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새우, 문어와 각종 회를 담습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냄새가 지금도 풍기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접시입니다. 때깔도 매우 좋습니다. 탄수화물 폭탄이 전류와 면류를 지나치고 네 번째 접시입니다. 연어구이와 양갈비, 그리고 직화삼겹입니다. 영양도 영양이지만 아주 맛있어요. 연어구이는 무한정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양갈비는 정말 옆에 끼고 살고 싶습니다. 삼겹살은 맛있는 삼겹살 맛입니다. 좋아요. 다섯 번째 접시부터 슬슬 탄수화물을 섞어주며 슬슬 빌드업을 합니다. 롤 코너와 스시 코너로 향합니다. 마지막 단계인 탄수화물 보충을 위해 출동합니다. 롤과 스시 등을 담습니다. 탄수화물은 지나치지 않도록 양 조절을 합니다. 여섯 번째 접시입니다. 적당량의 탄수화물을 깨알같이 담았습니다. 이름 모를 롤 맛있었고요. 감태롤도 맛있었습니다. 거꾸로 식사법으로 배불리 먹었습니다. 거꾸로 식사법이란 야채를 먹고 그 다음으로 단백질과 지방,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을 먹는 식사법인데요. 혈당을 천천히 올려 인슐린 분비를 완화시켜주는 식사법입니다. 혈당이 많이 올라가면 인슐린 분비가 급격해지고 잉여 혈당을 지방으로 합성하게 됩니다. 그걸 완화시키는 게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한번 시도해보길 추천합니다. 과당과 설탕이 가득한 디저트 코너를 구경만 하며 지나칩니다. 열심히 관리하며 먹었는데 얘네들 때문에 망칠 수는 없죠. 후식은 간단하게 에스프레소 한 잔으로 마무리합니다. 흔히들 부페에 간다고 하면 많이 먹는 걸 걱정합니다. 그런데 적절한 양의 섬유질과 단백질, 건강한 지방 위주로 식사한다면 맛과 포만감 그리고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에도 큰 지장이 없는 건 덤이고요. 이렇게만 한다면 부페는 폭식의 창이 아니라 기회의 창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맛있는 음식을 건강하게 먹는 건 여러분들의 작은 습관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럼 다음에도 알차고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